자, 이 그림은 되게 아름다운 눈을 표현해봤어요. 죽음을 지켜보는 눈이에요. 죽음은 나쁘다. 죽음은 추하고 죽음은 무섭다. 두렵지만 아름답다고. 죽음이 또 다른 삶의 또 다른 형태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시작이라고, 끝이 아니라고, 아름다운 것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서, 알려주고 싶어서 그린 그림이에요. 많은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을 막 거부하고 너무 무섭고 그래서 피하고 싶은 많은 아가들이 이 그림을 보고 죽음에 대한 거부감이나 수치, 두려움을 청산하시길 바랍니다. 죽음을 지켜보는 눈이에요.